성도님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죠? 오늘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공동체 성경읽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미가서 오 장부터 칠 장 그리고 시편 백십사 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미가서는 핵심 주제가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이라는 것은 이제 첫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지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시고 심판을 선포하시는 것으로 나타나고요. 긍휼하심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흔히 우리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을 사랑과 공의라고 하는데 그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사랑은 긍휼하심이고 공의는 거룩하심이고 이 두 가지 성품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미가서입니다. 어, 미가서 오 장은 베들레헴에서 나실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어, 오 장 이 절을 보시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정확하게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태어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에브라다라는 것은 이 베들레헴과 에브라다를 분리하기도 하고 붙여 쓰기도 하는데 같은 지명을 가리킨다고 볼 수도 있고 하나는 조금 넓은 지역, 하나는 조금 좁은 지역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그냥 거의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예언하고 칠백 년 이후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지요. 그런데 이제 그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에 대해서 사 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우리 예수님께서 평강이 되실 것이고 그리고 앗수르로 대변되는 이 땅의 적대적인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다 라는 이런 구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 이 메시아 탄생에 관한 말씀은 남은 자들에게 특별히 의미가 있을 것을 말씀해 줍니다. 어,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지만 남은 자는 다 하나님을 버리고 다 하나님의 율법을 짓밟을 때도 오직 하나님과 그분의 율법을 굳게 붙잡는 사람, 그런 사람을 남은 자라고 그럽니다. 삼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남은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약속입니다. 그 다음에도 보시면 칠 절 말씀에 야곱의 남은 자는, 남은 자가 나오죠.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역시 남은 자가 나옵니다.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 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이처럼 메시아에 대한 예언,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 주실 구원의 은혜는 남은 자들에게 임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남은 자 말고 그 나머지 사람들, 좀 말이 이상하네요. 남은 자 말고 그 나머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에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자, 이스라엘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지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근데 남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자, 이제 미가서 육 장을 보면 주께서 보이신 선하신 것이라는 것이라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희들에게 뭘 행했고 무슨 일로 너희들을 괴롭게 했느냐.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너희들이 내게 증언을 한번 해봐라. 그런 뜻으로 하나님의 굉장한 안타까운 마음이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선 이제 육 절 말씀은 그 당시 사람들의 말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렇게 고민했다는 뜻인데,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하나님께서 이미 선한 게 무엇임을 보여주셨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율법을 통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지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율법의 총요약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율법의 요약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정의를 행하며 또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이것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교훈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미가서 칠 장은 이스라엘의 부패와 하나님의 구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얼마나 이스라엘이 타락했는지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그만큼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형벌을 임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 말씀에 보시면 미가의 고백이죠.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이 고백이 바로 남은 자의 고백입니다. 우리도 미가처럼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되어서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실 것이다 라는 이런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죠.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바로 이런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 그래도 남은 자들이 살 수 있게 되고 이스라엘의 회복의 소망이 있다라는 그런 찬송의 고백입니다. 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시대의 남은 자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의 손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오 장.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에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네 손이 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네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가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네가 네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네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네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제육 장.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이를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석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역을 담당하리라.
제칠 장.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제백십사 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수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공동체 성경 읽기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시고, 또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위해서 배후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교역자들과 그리고 방송간사 집사님의 수고와 헌신 위에도 크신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